이 아이스크림 팩 일주일에 세 번씩은 쓸 것 같아요. 바르면서도 너무 시원해서 대체 이게 무슨 원리인가 하고 찾아봤는데 이게 냉매를 포함한 쿨링 보드래요. 근데 바르자마자 제 눈을 의심했어요. 찍어 바르는데 계속 얼굴 색깔이 그대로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양두부입니다. 여러분, 요즘 다이소에 뷰티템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 아시나요? 얼마 전에 명동 다녀왔는데 명동 다이소는 뷰티 코너가 그냥 제대로 들어와 있더라고요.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사 보니까 일 세대 브랜드 에뛰드나 토니모리도 다 다이소에 들어온대요. 그냥 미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제 생각엔 스타트는 리들샷이 끊고 유명 화장품 브랜드랑 협업템들 계속 출시하면서 다이소 이거 상타치네 하고 줄줄이 대박나기 시작한 거죠. 그냥 뭐만 뜨면 다 품절 품절이라 저도 이번 아이템들 준비하는데 힘 좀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상 뷰티템들만 모아서 끼려왔어요. 아! 과연 신상들은 어떨지 바로 가보겠습니다. 슝슝! 첫 번째는 쿨링 진정 모델링 팩이에요. 아이스크림 팩이라고 해서 바로 샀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져서 조금만 움직여도 얼굴 금방 후끈해지는 거 아시죠? 마침 딱 다이소에서 신상이 나와서 진정템 하나 챙겨봤습니다. 일단 일 제, 이 제를 제품 용기에 담아서 스파츌라로 섞어주면 끝! 바로 모델링 팩 완성이에요. 후딱 섞고 얼굴에 바로 발라줘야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빨리 굳어지더라고요. 발라줄 때는 얼굴에 빈틈없이 듬뿍 얹어주시면 돼요. 바르자마자 쿨링감이 느껴져서 냉장고에 얼굴을 넣고 있는 기분이에요. 은은하게 민트향이 느껴지면서 더 시원해집니다. 민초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심해야겠죠? 바를 때 꿀팁이 있다면 시간 지나고 팩 떼어낼 때 조금 편리하게 끝부분은 조금 더 두껍게 발라주시는 정도? 그 정도만 지켜주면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다. 팩 바르고 삼십 분 지나면 팩이 야들야들한 콜라겐 팩 형태로 굳는데 신기하게도 얼굴 안쪽은 그대로 수분이 유지되면서 촉촉해요. 다만 삼십 분 기다리는 동안 여기 인중 쪽이 살짝 따갑더라고요. 그래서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은 안 맞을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팩 다 하고 나서도 다음날 아침까지 얼굴이 촉촉해서 화장까지 잘 먹는다는 점. 이거면 된 거죠 사실. 칠, 팔월 되면 더 더워질 텐데 그때 되면 저 이제 너무 더워가지고 이 아이스크림 팩 일주일에 세 번씩은 쓸 것 같아요. 저도 은근 홍조가 많은 편이거든요. 아이스크림 사 먹을 돈 아껴서 아이스크림 팩 사라! 사라템 땅땅! 두 번째는 바로 쿨링 젤크림과 쿨러입니다. 저 요즘 이거 맨날 사용해요. 얼굴이 시원해져서 은근 중독성 있더라고요. 둘이 세트로 나와서 둘 다 구매했고요. 쿨링 젤크림은 바르면 액체처럼 흘러내리는 형태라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도포한 후에 바로 얼굴에 발라주면 얼굴이 시원하게 화해지면서 바로 쿨링이 시작돼요. 젤크림이라 그런지 자기 전까지 수분감이 오래 유지되더라고요. 아침에도 보습감이 맴돌아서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쿨링감은 생각보다 오래가서 더 만족스러웠어요. 붓기 빼기 딱입니다. 다만 이제 이것도 얼굴에 치약 바른 거 마냥 진짜 시원하거든요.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험 기간에 잠 깨려고 이마에 치약 바르신 적 있으시죠? 저는 물파스를 발라봤었는데 아무튼 그 시절이 생각났어요. <laughs> 바르면서도 너무 시원해서 대체 이게 무슨 원리인가 하고 찾아봤는데 이게 냉매를 포함한 쿨링 보드래요. 그래서 확실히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얘는 아침에 딱 부어있는 얼굴 진정 젤크림으로도 진정이 안 될 때 이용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둘 다 냉장 보관 중이에요. 붓기 빼는 용으로 쓰자는 말이에요.
붓기만 빠져도 일 점 오 배는 예뻐진다는 사실 아시나요? 딱 커지고 얼굴 딱 작아지고, 특히 전날 야식 먹고 잠들면 다음날 아침에 거울 보고 이게 누구지? 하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근데 살짝 아쉬운 건 쿨링 보드 부분이 노출돼 있는 거? 바닥 커버해주는 뚜껑 같은 거 만들어졌으면 더 좋았겠다 싶어요. 아무래도 얼굴에 비벼주면서 롤링하는 아이템이라 물티슈로 한번 쓱 닦고 보관하기엔 조금 찝찝할 수 있겠죠? 그래도 이 젤크림과 쿨러는 환상의 짝꿍이다. 일 점 오 배 더 예뻐지고 싶다면 다들 사라. 사라템입니다. 사라템 땅땅! 세 번째, 솔직히 아쉬워요. 이 쿠션 블러셔 누드베어 컬러인데요. 제가 처음에 생각한 느낌은 솔직히 요즘 블러셔가 약간 이런 딱 뚜껑 색깔, 은은한 누드 핑크빛 도는 컬러가 유행이잖아요. 여러분도 아시죠? 그 요즘 릴스에 뜨는 그 예쁜 언니들 따라하고 싶었다고요. 근데 바르자마자 제 눈을 의심했어요. 찍어 바르는데 계속 얼굴 색깔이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손등에도 발라봤는데 이게 뭔가요? 발색력이 약해서 컬러 표현이 아쉽더라고요. 다이소 쿠션 블러셔는 이왕 구매하신다면 그나마 색감이 강한 핑크슈나 디어코랄 컬러로 추천드릴게요. 제가 조금 더 하얀 피부였다면 발색이 잘 됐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래도 쿠션 형태라 양 조절이 편하고 무엇보다 손에 안 묻는 게 최고의 장점이죠. 제품도 촉촉한 타입이라 덧발라도 화장될 걱정 절대 없고요. 고를 때 누드 컬러는 진짜 누드 그 자체라 조금 이 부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살짝 보태면 그냥 이십삼 호 파운데이션 컬러 느낌? 별로 발색력이 약해서 애매합니다. 애매템 땅땅! 네 번째, 바로 쫀득 찰떡 클렌저인데요. 진짜 쫀득한 거 인정! 찰떡파이 냄새 나는 것도 인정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얼굴에 찰떡파이 발라보신 적 있으세요? 제품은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것도 스파츌라가 있어서 적당량 덜어서 쓰시면 됩니다. 얼굴에 거품을 도포하려고 힘껏 손으로 비벼봤더니 클렌징하는 동안은 정말 파이 향기가 진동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다만 이 쫀득하고 꾸덕한 제형 때문인지 물기로 닦아내는 데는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요. 미끌거리는 느낌으로 지워지는데 이게 은근 오래 걸려요. 개인적으로 미끌거리는 느낌을 싫어해요. 효소 클렌징 팩 지우던 시절이 떠오르네요. 미끌거리면 헹굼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저처럼 성격 급하신 언니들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저는 딱 깔끔하게 지워지고 이제 뽀득뽀득한 깐달걀 느낌 나는 제품 좋아하거든요. 지난 리뷰로 보면 와이젤리 팩클렌저 같은 느낌? 그런 게 저는 또 개인적으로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결론! 쫀득 클렌저 다 좋은데 미끌거리게 닦이는 부분이 불호! 또 찰떡파이 향이 또 호불호가 갈리는 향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애매합니다. 애매템! 땅땅! 마지막 워터프루프 선스프레이인데요. 이제 물놀이 가려면 워터프루프 선크림, 선스프레이 싹 다 준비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다이소 신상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좋은 게 바를 때도 시원하고 향기도 청량한 향이 나서 좋더라고요. 바디 선크림은 좀 바르고 나서도 살짝 끈적하고 이제 또 이렇게 막 펴바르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 선스프레이는 후딱 뿌리고 나갈 수 있어서 시간 절약도 되고 편리했어요. 다만 양 조절이 살짝 아쉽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살짝 뿌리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양이 도포돼서 이렇게 하얗게 뭉칩니다. 멀리서 분사하기엔 옷이나 주변 침구류, 벽지에 묻는 것도 싫고 밖에서 뿌리자기엔 소음이 너무 커서 생각보다 눈치 보이더라고요. 팔?
다리 전용 스프레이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발라야 한다면 화장실에 들어가서 뿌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만약 실외에서 그냥 막 바르는 용도로 쓰실 분들은 가성비가 좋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야외에서 쓰는 용으로요. 근데 저는 차도 없고 실내에서 뿌리기도 조금 불편하고 양 조절하기도 어려워서 선스프레이는 사지 마라! 마라템입니다. 땅땅! 오늘은 다이소 신상 뷰티템들만 모아서 리뷰해봤는데요. 정말 내돈내산 찐찐 후기니까요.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마구마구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저에게 꼭꼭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번엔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